오늘은 저는 핫도그를 먹겠습니다.
나눠준 거 있잖아요.
응.
서로 나눠주기로 했다.
얼마나 남은 건데?
몰라, 얘가 나눠주는 만큼 난 나눠줄 거야.
나 한 개 통째로 줄 수 있을 것 같은데?
어, 내가 한 개 통째로 동기래?
이렇게 자를까?
어.
봐봐.
근데 이게 더 많은 거 아니야?
이거 더 많은 거 먹어.
응. 내가 막대기 하려고 했는데.
이거 진짜 맛있는데?
나 막대기.
막대기 엄마 줄게.
막대기. 나 장갑! 비닐 장갑 주세요.
막대기 필요 없어?
아, 막대기는 필요해.
비닐장갑 일회용품을 줄입시다.
나도 줘요. 이거 너무 많이 묻어. 벌써 손 끈적끈적해졌어. 물티슈.
먹고 손을 씻으면 돼. 일회용품 줄여야지.
<laughs> 일회용품 같은.
이렇게 조용히
엄마, 벌써 여기 가루가 다 튀는데?
조심해서 먹기 조심해. 먹어보세요. 그래서 내가 가기 싫어해. 가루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.
<laughs> 나도 가루 많이 떨어지는 거 싫어하는데.
맛있지?
맛있긴 한데 불만.
뭐야?
가루. 나도 왜 안 먹음?
아까운 거야? 이거 다 먹고 나서 먹을 거야?
갑니다.
진짜 많이, 가루가 진짜 많이 떨어졌어.
윙한다.
맛있어?
응.
한번 먹을게.
엄마, 나 이거 좀 가져가.
뭐?
핫도그 먹으려면 이건 남겨야 돼.
왜?
양이 너무 많아.
먹고 싶은 거 먹고 남길 거 남겨.
응.
그거 남겨 그럼. 그거 남기고 이거 먹어.
응. 응.
보아도 다 먹으면 많으니까 남겨. 우유는 왜 이렇게 멀리 있어? 보아 남겨.
음. 야, 내가 하나 쏙 더할 수 있어.
뭔데? 나 돼지냐?
너 그만한 거 다 먹겠는데? 엄청 잘 먹는다.
이거 내놔라.
왜?
대장네.
야, 그럼 이거 가져가. 아니지. 가져가면 안 돼.
가져가면 가져가. 줘.
안 돼.
남겨.
네가 가져갈 것도 아니잖아.
남기면 삽이 안 괴롭히게.
진짜임? 오케이.
줘.
남겨. 남겨.
아, 살려줘.
헐.
너무 힘들어.
그거 있지 않았지?
뭐?
아직 안 들켰지?
빨리 먹거나 가자. 여기 와가지고 그냥. 아니야, 아무것도. 핫도그 맛 어때? 내가 일부러 거의 케첩만 있는 거 골랐어. 마요네즈 맛없어도.
응.
근데 넌 마요네즈 맛있어?
괜찮다 좋아. 신대박 할 때 최신판 할 때 힘 들어간다.
마신 하지 말래. <laughs>
최판! 이러야 있는 거야.
응.
괜히 떨어뜨렸네. 언니, 오늘 뉴스 있잖아. 뉴스에서 영조의 껍데기를 봤다는 뉴스가 나왔어. 그리고 언니가 집에서 시작할 때 있잖아. 그때 전화 걸릴 거야. 그때 파니를 전화를 와서 자기 섬으로 와달라고 할 거야. 그래서 가면은 이포하고 걔들 있잖아. 신부.
어.
6월달까지 그거 자기 결혼식장 만드는 거 도와달라고 했거든.
오케이!
근데 근데 거기 끝나면 사랑의 결정 준다.
오케이, 오케이.
사랑의 결정하고 이포가 만든 물건 하나하고 교환할 수 있어. 사랑의 결정을 13개 줘. 처음에. 응? 근데 하루에 한 번밖에 못해. 꿈에 6월달까지.
1년에 한 번. 1년에 한 번밖에 못해. 맞지?
6월달까지 부탁할 거래.
응. 그럼 여러 번 할 수 있다는 거야?
6월달까지. 6월달.
여러 번 할 수 있다는 거야? 아니라는 거야?
6월달에 할 수 있다는 거야. 지금 딱 6월달이야.
응.
어? 왜 전화벨이 울리지? 하고 했더니 파니일이 전화 걸릴 거야. 건축장에서 사진 찍을 수도 있어.
너 근데 저기 방에서 와우 하는 소리 들리던데? 그건 뭐야?
뭐 허?
어.
허 하는 거?
어.
빨판 상어 나왔어.
아, 맞다. 6월달부터 상어 잡힌다고 어떤 친구가 말해줬었어.
응, 나 빨판 상어 나왔어.
아.
아싸, 상 뛰어가서 봤는데, 어, 상어다! 어, 치후! 나 빨판 상어를 잡았다!
빨간 상어 근데 계속 잡다 보면은 지어져.
나 한 마리 잡았어. 딱.
기증했어?
아니, 못했어.
그럼 내가 해야겠군.
남겨.
내가 좋아하는 소시지를 남길 수 없지.
다음에 가루가 후두두 떨어지는 빵 말고 갖고 와.
수건 없어? 그럼 거기서 수건 하나 가져와.
일로 와. 여기서 이렇게 먹으면서. 어? 이리 오라고. 까불지 마.
여기도.